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자유로운 은퇴를 꿈꾸는 달러헌터입니다. 오늘도 달러 사냥을 위해 미국 주식시장으로 사냥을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17번째 시간으로 BioNTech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정보부터 보시겠습니다. 바이오엔테크는 독일의 생명공학 회사로 우리에게도 익숙한 코로나 백신을 화이자와 공동 개발한 회사입니다. 바이오엔테크는 2008년 터키 출신인 우구르 시안과 외즐렘 튀레지 부부가 만든 회사입니다. 주로 암 환자 치료를 위한 mRNA 방식을 연구해왔습니다. 코로나 백신 개발을 시작한 건 유럽에서 전염병이 확산하기 전인 2020년 1월입니다. 중국에서 시작한 질병이 곧 전 지구를 덮을 거라고 확신한 우구르 사인 박사는 10개의 백신을 설계했고 그중 하나가 이번 코로나 백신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엔테크의 백신 개발에 큰 힘을 실어준 회사가 화이자입니다. 계약 내용을 간단히 보면 화이자는 바이오엔테크에 성금으로 7,200만 달러를 지급하고 향후 추가로 5억 6,300만 달러를 추가로 지급합니다. 모든 개발비와 이익을 5대5로 나누되 화이자가 개발비 전액을 선불로 부담하고 프로젝트가 실패할 경우 화이자가 모두 부담하되 성공할 경우 바이오엔테크는 이익에서 자기 부담 비용을 공제합니다. 회사는 2008년에 설립되었으며 독일 마인츠에 위치해 있습니다. 깔끔한 건물에서 근무 중입니다. CEO는 우구르 사인 박사이고 현재 연봉은 66만 달러, 한화 7억 3천만 원입니다. 흑수저 출신 CEO답게 회사의 성과에 비해서 보수가 적은 편입니다. 직원 수는 3,082명이며 주요 품목은 제약 제품이며 섹터는 헬스케어, 산업군은 바이오테크놀로지입니다. 주요 품목별 매출 구성을 보면 제약의약품이 100%이고 주요 매출국은 마켓스크리너 자료 기준 독일 100%입니다. 연간 재무제표를 보시겠습니다. 21년 매출은 189억 달러로 20년 4.8억 달러 대비 3,937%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21년 149억 달러로 20년 마이너스 8,900만 달러 대비 큰 폭으로 흑자 전환하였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의 큰 폭의 성장도 눈에 띄지만 매출 189억 달러 대비 영업이익 149억 달러로 영업이익률이 80%에 육박합니다. 연간 매출과 이익 트렌드를 보면 회사가 대박이 터진다는 게 어떤 것인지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으며 주가도 이를 반영하였습니다. 분기별 재무제표를 보시겠습니다. 22년 2분기 매출은 31억 달러로 1분기 63억 달러 대비 51% 감소하였고 22년 2분기 영업이익은 19억 달러로 1분기 46억 달러 대비 59% 감소하였습니다. 분기별 매출 이익 트렌드를 보아도 매출과 이익 모두 큰 폭으로 감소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을 보시면 매출은 189억 달러, 한화 20.7조 원, 영업이익은 149억 달러, 한화 16.3조 원으로 인당 매출액은 610만 달러, 한화 67억 원, 영업이익은 530만 달러, 한화 58억 원입니다. 인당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우수합니다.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연간 기준 매출과 영업이익은 매우 좋았습니다. 하지만 분기 기준 매출과 영업이익은 급감했으므로 각각 1점을 주며 인당 매출 및 영업이익은 좋았으므로 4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바이오엔테크와 같은 산업군 내에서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자료는 시킹알파를 참조하였습니다. 제약산업군에서 총 6개 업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할 회사는 바이오엔테크, 미국의 바이오 회사 바이오젠과 LILM 파마슈티컬스, 그리고 항체약물 결합제 대표회사 씨젠, 덴마크 바이오 회사 젠맵, 네덜란드의 제약회사 에자일 테라퓨틱스입니다. 제가 비교할 지표는 매출, 주당 매출, EPS, 순이익, 총이익, EBITDA, 영업이익과 ROE이며 해당 자료는 연간 기준이 아닌 최근 12개월 기준의 자료입니다. 쉽게 구분이 되도록 주요 자료만 요약하였습니다. 본격적인 비교에 앞서 시가총액과 영업이익을 비교해서 각 회사들의 multiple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이오엔테크의 경우 시가총액 334억 달러이고 영업이익은 160억 달러입니다. 영업이익 대비 시가총액의 multiple은 2로 심각한 저평가 상태로 보입니다. 같은 조건으로 경쟁사들의 multiple을 계산해보니 미국의 바이오 회사 바이오젠 역시 13으로 저평가 구간이며 덴마크의 바이오 회사 젠맵이 47이고 씨젠, LILM 파마슈티컬스, 에자일 테라퓨틱스는 영업이익 적자로 multiple이 마이너스입니다. 좀 더 쉽게 비교해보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코로나 백신 회사로 유명한 독일의 바이오젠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바이오 회사 바이오젠이 다음으로 매출과 이익이 우수하지만 시가총액은 독일의 바이오엔텍보다 더 큽니다. 수학적 개념에서는 독일의 바이오엔테크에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지만 성장주는 성장성이 가장 중요한데 과연 독일의 바이오엔테크가 이전과 같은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는지는 궁금합니다. 다음으로 각 항목별로 상위 3개 종목만 체크하겠습니다. 먼저 매출은 바이오엔테크, 바이오젠, 씨젠 순이고 주당 매출, EPS, 순이익, 총이익, EBITDA, 영업이익은 바이오엔테크, 바이오젠, 젠맵 순이고 ROE는 바이오엔테크, 젠맵, 바이오젠 순입니다. 바이오엔테크의 ROE를 보면 최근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추가로 독일의 바이오엔테크, 미국의 바이오젠, 덴마크 젠맵은 바이오주라 하기에는 재무제표가 좋습니다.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시가총액 부분은 산업군 내에서 큰 편이 아니므로 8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주당 매출, EPS, 순이익, 총이익, EBITDA, 영업이익, ROE는 모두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업체들의 주가 움직임을 비교해보겠습니다. 5년 동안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 독일 바이오엔테크의 주가 움직임이 독보적입니다. 2019년 10월 10일 주당 16.5달러에 나스닥에 상장하여 2021년 8월 10일 최고가 기준 464달러를 도달하였습니다. 22개월 만에 2810% 상승하는 성장주 투자의 가장 이상적인 사례를 남겼습니다. 1년 기준 상승률을 보면 상당히 암울해 보이며 에자일 테라퓨틱스가 25.6% 상승했으며 LILM 파마슈티컬스 1.4% 상승, 미국의 바이오 회사 바이오젠이 최근 치매 치료제 이슈로 급등해서 마이너스 4.63%이고 바이오엔테크의 경우 마이너스 45.15%입니다. 일봉 기준에서 거래량이 많았던 날의 뉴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1년 말 주가 하락 후 2022년에는 거래량의 큰 변화 없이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거래량이 많았던 2022년 8월 8일 뉴스를 보면 2분기 실적 발표를 하였으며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작년 2분기 대비 그리고 같은 해 1분기 대비 큰 폭으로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차트 분석으로 돌아와서 마켓 스크리너를 통해 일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봉에서 보면 현재 주가는 박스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기 저항은 135.58달러이고 장기 저항은 전고점 부근인 183.11달러입니다.
지지라인인 123.25달러에 위치해 있어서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처럼 보이지만 위에 있는 저항대가 겹겹이 있어서 웬만한 대형 호재 없이는 돌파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팀 랭크스를 통해 애널리스트 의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명의 매수 의견과 5명의 보유 의견이 있으며 매도 의견은 없습니다. 평균 목표가는 215.78달러입니다. 내부자 거래는 확인이 안 되었습니다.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차트 부분은 고점에서 많이 내려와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항대가 겹겹이 있어서 좋아 보이지 않으므로 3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애널리스트 의견도 매수 의견 4에 보유 의견 5이므로 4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자 거래는 확인이 안 되므로 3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배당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성장주답게 배당이 없었지만 최근 분기인 2022년 6월에 특별 배당을 실시하였습니다. 배당금은 주당 1.53달러이고 현재 주가 137.19달러 기준으로 1000만원 투자 시 매수 가능한 주식은 66주입니다. 만약 분기 배당으로 계산하면 배당금은 100.98달러이고 연간 배당금은 403.92달러입니다. 다음으로 시킹알파를 통해 최신 뉴스에 특별한 내용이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자, 바이오엔테크, 일본 전문가들의 지지를 받아 어린아이들에게 COVID 백신 사용 허가, EMA 화이자 바이오엔테크의 어린이용 오미크론 백신 리뷰를 시작했다는 뉴스, 화이자 바이오엔테크 어린이 대상 오미크론 부스터 FDA 승인이 요청했다는 뉴스까지 모든 뉴스가 코로나 백신 관련 뉴스입니다. 다음으로 회사 발표 자료를 통해 필살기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것은 M&A, 개발, 투자, 현금 유보율입니다. 최근 발표된 22년 2분기 보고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가 강조하는 비전을 보면 현재는 시판 백신 1개를 보유 중이며 코로나 백신 시장의 선두주자이고, 중간 단계 비전은 차세대 또는 변형된 코로나 백신이고, 장기 비전은 코로나 백신의 리더십 강화입니다. 기승전 코로나 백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2년 2분기 하이라이트를 보면 22년 2분기 매출은 32억 유로이고 상반기 누적 매출은 96억 유로입니다. 아프리카 최초의 바이오엔테이너 mRNA 백신 제조 시설을 착공하였습니다. 참고로 바이오엔테이너는 바이오엔테크의 첫 번째 아프리카 mRNA 백신 제조 기반 시설로 컨테이너 형태로 첫 생산은 2023년 중순 정도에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계약건으로 덴마크 바이오 회사 젠맵과 단일 특이성 항체 물질인 젠1053 BNT313 개발에 협의하였습니다. 젠1053 BNT313은 HexaBody 기술을 근간으로 T세포들의 세포막에서 표적들과 결합하도록 유전자 변형을 거쳐 항체 hexamer를 형성하도록 개발된 CD27 항체의 일종입니다. 바이오엔테크의 암 관련 파이프라인을 보면 각종 암 관련 임상이 진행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2분기 재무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 매출은 32억 유로이고 영업이익은 22억 유로를 달성하였습니다. 매출과 이익이 줄기는 했지만 영업이익률이 66%대로 여전히 높습니다. 2022년 상반기 매출 구성을 보면 전체 매출은 95억 유로이고 화이자 및 상하이 푸싱 제약에 대한 코로나 백신 매출이 66억 유로로 69%를 차지하며 바이오엔테크의 코로나 백신 직접 판매 매출이 17억 유로로 17%를 차지하고 바이오엔테크의 코로나 백신을 생산하는 협력사의 매출이 12억 유로로 12%를 차지합니다. 2020년 2분기 매출이 기대치에 부합했다고 회사 측에서는 이야기하지만 21년 2분기 53억 유로에서 22년 2분기 31.9억 유로로 40% 감소한 결과는 주주와 시장의 기대치에는 부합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2022년 매출 guidance를 보면 최종으로 130억 유로에서 170억 유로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새 달러 대비 유로 환율도 좋지 않아 단순히 1대1로 계산해보면 130억 달러 달성 시 작년인 21년 매출 189억 달러 대비 31% 감소하게 되고 170억 달러 달성 시 작년인 21년 매출 189억 달러 대비 10% 감소하게 됩니다. 3분기 실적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2분기 매출 결과로 유추해보면 170억 달러의 달성은 어려워 보입니다. 필살기 부분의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M&A 가능성은 있을 수 있다고 보며 개발과 투자 부분은 활발히 진행 중이며 현금 보유액도 크게 늘었습니다. 공시 및 주요 뉴스에는 호재 뉴스 위주이지만 대부분 코로나 관련 뉴스로 특별함이 없으므로 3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오엔테크의 총점은 77점입니다. 단기적인 단점으로는 매출과 영업이익의 급감입니다. 코로나 백신의 사용 연령대를 늘려서 허가는 받고 있지만 실제 백신 사용량은 줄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2분기 실적입니다. 장기적인 단점으로는 높은 코로나 백신 매출 비중입니다. 매출의 100%가 코로나 백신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비중이 높습니다. 코로나 백신 매출이 빠지면 해당 매출을 커버할 제품군이 당장은 나오기 힘들어 보입니다. 단기적인 장점으로는 코로나 백신 사업의 대성공입니다. 코로나 백신의 매출은 확실히 줄고 있으며 언젠가는 코로나 또한 종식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1년 매출이 189억 달러, 한화 20.7조 원이고 순이익이 127억 달러, 한화 13.9조 원입니다. 연간 순이익이 5천억만 돼도 상당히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간 5천억의 순이익 기준으로 보면 28년간 벌어들일 돈을 1년 동안 벌었다고 볼 수 있으며 해당 현금으로 제품 개발, M&A 등 다양한 사업이 가능해 보입니다. 참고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21년 매출은 1조 5천억이며 순이익은 3,900억입니다. 장기적인 장점으로는 mRNA 기술 기반의 다양한 신약 개발입니다. 바이오엔테크가 코로나 백신 개발로 잘 알려졌기 때문에 주력 사업 분야가 감염질환 백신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오히려 감염질환 백신은 경쟁사인 모더나의 주력 파이프라인입니다. 바이오엔테크의 경우 감염질환 백신이 파이프라인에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주력 사업 분야는 면역치료 항암제입니다. 암 백신은 암의 1차 예방보다는 치료 목적이나 혹은 재개발을 막는 2차 예방 용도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mRNA 암 백신은 면역 시스템의 암 항원을 인식시켜 암세포를 더 효과적으로 공격하게 만드는 용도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mRNA를 주입할 경우 면역세포로 가는 것보다 간에서 마지막을 맞이하는 경우가 흔해 개발이 어렵다고 합니다. 저의 결론은 바이오엔테크는 코로나 백신 1위 업체이며 mRNA 분야의 신흥 강자입니다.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의 multiple은 2로 상당히 저평가 구간으로 보이며 PER 추이는 20년 2455에서 21년 3.5로 많이 낮아졌습니다. 엄청난 이익을 기반으로 기존 파이프라인 및 다양한 신약 개발이 가능해 보이지만 코로나 백신 이상의 기대감 또는 성과를 내서 전고점을 넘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추가로 과거의 실적 발표 시점에서 바이오엔테크와 같은 성장주를 매수할 수 있었는지 분기별 매출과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분기 매출은 2019년 3,100만 달러, 2020년 1분기 3천만 달러로 매출에 큰 변화가 없었고 2020년 2분기에 4,500만 달러로 매출액이 1분기 3천만 달러 대비 50% 증가하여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6,500만 달러에서 마이너스 8,500만 달러로 적자폭은 늘어났습니다. 해당 사실을 기준으로 주가를 보면 2분기 실적 발표일은 20년 8월 10일이었습니다. 일단 매출 증가는 좋으나 매출액보다 영업이익 적자가 큰 회사가 적자폭은 더 증가하고 10개월 전 상장 시 주가 16.5달러 대비 410% 오른 68.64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매수는 어려워 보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로 20년 3분기 매출은 7,800만 달러로 전분기 4,500만 달러 대비 70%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 적자는 2.1억 달러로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해당 사실을 기준으로 주가를 보면 3분기 실적 발표일은 20년 11월 10일이었습니다. 매출 증가는 좋으나 매출액보다 영업이익 적자가 큰 회사가 적자폭은 큰 폭으로 늘었고 13개월 전 상장시 주가 16.5달러 대비 642% 오른 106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매수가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관심 종목에서 삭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로 2020년 4분기 매출은 3.9억 달러로 전분기 7,800만 달러 대비 500% 증가하였습니다. 그런데 20년 4분기 영업이익이 2.7억 달러로 전분기 마이너스 2.1억 달러 대비 큰 폭으로 흑자 전환을 하였습니다. 해당 사실을 기준으로 주가를 보면 4분기 실적 발표일은 21년 3월 30일이었습니다. 매출은 500% 증가하였고 특히 영업이익이 크게 흑자 전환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66%에 육박합니다. 해당 시점에서 17개월 전에 상장가인 16.5달러 대비 684% 오른 113달러의 주식 가격이 비싸다고 판단하여 매수를 안 할지 아니면 영업이익 흑자 개선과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고 매수를 할지 고민이 될 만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당시에 매수를 선택하였다면 매수가 113달러 대비 최대 410% 상승한 주당 464달러까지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하고 싶은 건 해당 예시는 성장주 투자에 대한 예시일 뿐입니다. 적자에서 흑자 전환 후 다시 적자 전환하는 성장주도 있고 무엇보다 주식에는 if 가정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바이오주나 성장주의 성공 히스토리에서 공통점을 많이 알고 경험하다 보면 대박 행운이 저와 형님 누님들에게도 반드시 오리라 믿습니다. 다음번에는 바이오 산업군 내에서 재무상태가 좋은 바이오젠의 분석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형님 누님들의 행복한 은퇴를 응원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